박근혜 새누리당 후보가 제18대 대통령으로 당선됐습니다. 헌정 역사상 최초의 여성 대통령, 직선제 도입 이후 가장 많은 득표수와 첫 과반수 득표 등 여러 기록을 남겼습니다. 벌써부터 박근혜 정부의 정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 결과와 향후 박근혜 정부의 행보 심층 진단해 봅니다. 정치사회부 이한승 기자 나왔습니다. 자, 이 기자.
네.
어제 직선제 이후 최고 득표율, 또 최다 득표, 최고 득표, 투표율이었죠.
투표율이죠.
최다 득표, 여러 가지 기록을 많이 세웠습니다. 어제 그 대선 이 결과부터 좀 짚어볼까요?
네, 오늘 새벽입니다. 5시 20분쯤 완료된 제18대 대선 개표 결과 박근혜 대통령 당선자가 51.55%의 표를 얻어 대선 사상 처음으로 과반 득표에 성공했습니다.
네.
문재인 후보는 48.02%의 표를 얻어 아쉽게도 정권 교체에 실패했습니다.
예. 근데 이 눈에 띄는 것이 그 여러 가지 여러 전문가들이 투표율이 70% 넘게 되면은 이 그 보수 세력이 좀 정권을 잡는데 좀 불리하지 않겠느냐, 진보 세력이 좀 유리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분석을 했었죠.
민주당.
근데 75.8%까지 올라갔는데 반대 결과가 나왔어요. 이건 어떻게 된 겁니까?
네, 그동안 투표율이 높으면 보수 후보가 진다는 징크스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 대선 결과는 충격적이라는 반응이 대다수입니다.
네.
투표율이 높았음에도 보수가 정권을 쥐는 결과를 가져온 데는 TK라고 불리는 대구 경북의 표심과 5060의 표심이 큰 역할을 했는데요. 박근혜 당선자에 대한 득표율을 보면 대구 80.1%, 경북 80.8% 등 문재인 후보를 압도했습니다.
네.
문재인 후보는 영남 대신 호남에서 큰 득표율을 기록했지만 영남 지역의 유권자가 호남 지역보다 훨씬 많은 것이 박근혜 당선자가 문재인 후보를 앞설 수 있는 요인이 됐습니다.
예. 역시 그 새누리당의 텃밭이라고 불릴 수 있는, 표밭이라고 불릴 수 있는 이 특히 지역에서 상당히 좀 앞섰군요.
네.
그렇다면 또 새누리당의 또 다른 그 지원군이다 이렇게 뭐 얘기가 됐었죠.
예.
50대에서 60대 이쪽 그 세대의 투표 표심은 어땠습니까?
네, 이번 대선은 2030 대 5060의 대결이라고 할 정도로 세대 대결이 분명한 선거였습니다.
네.
50대에서 60대 투표율 자체가 20, 30대보다 높았기 때문에 50대에서 60대 사이에서 높은 지지를 얻은 박근혜 당선자가 20, 30대의 지지를 받은 문재인 후보와의 격차를 벌릴 수 있었습니다.
예. 예.
게다가 선거 때마다 캐스팅보트 역할을 해온 40대 득표율에서 문재인 후보가 박근혜 당선자를 크게 앞서지 못한 것도 문재인 후보의 패배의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예.
이 초박빙 승부가 예상되지 않았습니까? 이 선거 전에 그 각종 설문조사에서도 여론조사에서도 상당히 좀 박빙이었는데 그 예상과는 달리 3% 정도, 그 3% 정도면은 표수로는 100만 표 이상 그렇게 차이가 났습니다.
예.
이 과반수가 넘는 국민이 박근혜 당선자를 선택했다는 것, 이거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네, 말씀대로 100만 표 차이면 사실 적은 차이가 아닙니다.
네.
근데 이 박근혜 후보를 당선시킨 국민들의 어떤 의중은 이명박 정부에 대한 분노보다는 경제 위기를 타개하고 또 불안정한 동북아시아 정세, 또 보수와 진보를 넘어선 새 정치에 대한 요구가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여기에 또 상대적으로 정권 심판에 대한 욕구가 적은 중도층이 박근혜 당선자를 선택한 것도 한몫했습니다.
예.
게다가 지난 17대 총선과 올해 있었던 4.11 총선에서 박근혜 당선자가 보여준 위기 돌파 능력도 유권자들의 좋은 평가를 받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네.
이와 함께 안철수 전 후보와 이정희 후보의 사퇴 등으로 진보가 결집한 것에 보수가 위기감을 느끼고 사상 유례없는 결집력을 보여준 것이 박근혜 당선자에게 큰 원동력이 됐습니다.
예. 이번에는 그 박정희 대 노무현, 노무현 대 박정희 이렇게 구도가 가지 않았습니까? 이 새누리당이 앞세운 박정희 프레임, 이게 큰 역할을 한 거라고 봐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사실 박근혜 대 문재인의 대결은 박정희 대 노무현을 대변하는 대결이라고 불릴 정도로 프레임이 강건하게 구축돼 있었습니다.
네.
이번 대선의 결과 진보 세력이 박정희 프레임을 넘어서기에는 다소 힘에 부쳤던 것으로 결과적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하지만 박근혜 당선자가 박정희 프레임을 갖고 국가를 이끌어 나간다는 것이 상당히 위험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박정희 프레임이 50, 60대를 움직이는 힘이 될 수도 있지만 창의적이고 자유로운 사고가 필요한 21세기에 사용하기는 좀 어렵다는 평가입니다.
네.
이 때문에 박근혜 당선자가 그동안의 불통의 이미지를 벗고 소통에 전력을 다해야 할 것으로 분석됩니다.
예. 이 박근혜 후보가 이제 당선자가 되면서 자연스럽게 앞으로 대통령으로서의 이 정책, 여기에 지금 관심이 많이 지금 쏠리고 있습니다. 어떤 정책들이 있는지 주요 정책 한번 살펴볼까요?
네, 박근혜 당선자도 다른 후보들과 마찬가지로 경제, 노동, 복지, 그리고 대북 정책 등 다양한 정책안을 내놨습니다.
네.
일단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경제 분야를 보면 민생 대통령을 자임한 만큼 경제 민주화와 성장의 조화를 통해 민생을 챙기는 데 중점을 둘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노동 분야는 늘 GO라는 구호로 요약됩니다.
네.
새 일자리는 늘리고 또 지금의 일자리는 지키고 일자리의 질을 올리겠다는 구상입니다.
네.
이어 복지에서는 생애 주기별 맞춤형 복지와 국가 책임 보육의 확실성을 높이겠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대북 정책은 그동안 남북관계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김정은도 만날 수 있다라고 한 만큼 취임 직후 빠른 시일 내에 북한과의 대화 재개에 집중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네.
또 그 밖에도 많은 정책에 대해 국민과 야당, 또 전문가들이 견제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 정책이 계획대로 실행될 수 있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판단됩니다.
네. 네. 일단 과반수 득표를 한 만큼 국민들이 상당히 좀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과 이제 그렇게 나왔고요.
네, 맞습니다.
예, 당선자가 이제 자신 내놓은 정책을 어떻게 잘 실현할 것인가가 이제 그 표심을 제대로 답변을 할 수가 있느냐 이런 문제가 되겠는데 당장 오늘부터 상당히 좀 행보 좀 바빴죠?
네. 네, 상당히 바빴습니다.
예.
박근혜 당선자는 오늘 오전 9시 국립현충원 참배를 시작으로 오늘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네.
이어서 고 이승만 전 대통령과 선친인 박정희 전 대통령, 또 김대중 전 대통령의 묘지를 차례로 참배했습니다.
예.
이어 당사로 이동해 대국민 메시지를 전하고 선거 유세 중 불의의 교통사고로 숨진 이춘상 보좌관과 김우동 선대위 홍보팀장의 장지를 찾아 고인을 기렸습니다.
네.
그리고 중앙선거대책위원회 해단식에 참석한 후 주한 미대사, 주한 중국대사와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예. 이 대통령의 당선이 됐지만 아직 대통령으로 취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대통령에 준하는 그런 예우가 지금 받고 있죠. 여러 가지 경호라든가 그런 문제가 있는데 향후 대통령 취임 전까지 어떤 그 절차를 밟고 또 어떻게 그렇게 움직이게 되나요?
네, 박근혜 당선자는 내년 2월 25일에 정식으로 대통령에 취임합니다. 그 전까지는 예비 대통령으로서 정권 인수를 위한 준비 권한을 갖게 됐는데요.
네.
우선 취임 이전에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를 설치하게 되고 그 인수위가 구성되면 국정 파악을 위해 각 부처의 장차관급으로부터 현안 보고를 받게 됩니다.
네.
인수위는 이는 이르면 오는 26일 정도에 발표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이명박 대통령과의 회동을 통해 국정 현안에 대한 협의는 가능하지만 이 대통령 임기 만료까지는 국정에 관여할 수는 없습니다.
네.
아울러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의전과 경호도 현직 대통령 수준으로 높아졌습니다.
예. 인수위부터 시작해가지고 할 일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비교적 늦게 대선 후보로 떠올랐지만 48%의 지지율을 따냈던 그 문재인 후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네.
오늘 해단식을 했죠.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네. 네, 오늘 해단식도 했고요. 어제 또 선거 결과에 대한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문재인 후보는 어제 당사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패배를 인정한다며 국민들에게는 사과와 함께 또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예.
또 오늘 당사에서 열린 캠프 해단식에도 참석해 다음에는 보다 더 좋은 후보와 함께 세 번째 민주정부를 만들어내는 일을 반드시 성취하길 바란다고 밝혀 대권에 재도전할 의사가 없음을 시사했습니다.
네.
또 전체적인 분위기나 여론조사상으로 선거 막판 상승세를 탔던 것에 비해 결과가 좋지 않아 아쉬움을 나타내기도 했지만 전적으로 모든 것이 자신의 부족함 때문이라며 선대위에게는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예. 비록 이제 그 낙선은 했지만 48%의 지지율, 이거 보통이 아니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적은 수치가 아니죠. 네.
예. 향후 행보 어떤 행보를 걸어나갈지 한번 또 지켜봐야 되겠고, 안철수 전 후보도 정치를 계속하겠다 이런 뜻을 밝힌 걸로 지금 보도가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어제 인천공항을 통해서 미국 샌프란시스코로 출국을 했고요.
예.
본인이 직접 의사를 밝히진 않았지만 유민영 대변인을 통해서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네.
그 의사를 통해서 새정치 계속 해나가겠다.
네.
앞으로 정치 길을 계속 걸어나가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 안 전 후보의 행보도 앞으로 또 주의 깊게 지켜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예, 이 기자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